맛있네? 좀 걱정돼가지고 숨 참고 먹었거든? 근데 먹고 음, 하니까 맛있어. <laughs> 출발 출발!
Spring awake me, moonlight takes me into lilac dreams. Lay beside me, whisper
어, 활주로가 보이니까 조금 조금 설레. 아직도 코가 아파.
난 좀 괜찮아지긴 했어.
괜찮았어?
응.
약간 눈 뒤쪽으로 또 아픈 느낌?
응.
이게 이제 음성이 떠서 가게 되면 이제 돌아올 때만 또 한 번 하면 끝이지. 오기 전에 미국 경유해야 되니까 칸쿤에서 한 번 하고 우리 와서 또 격리해야 되니까 그때 두 번 해야 될걸?
이제 미국 경에서 칸쿤에서 한번 하고.
이 년 만이야, 이 년만.
Now you are someone I rely on. You
햄버거만 먹고 돌아가는 일 없길. 햄버거 먹으러 인천 와.
제발.
공항에서 먹는 햄버거가 제일 맛있어.
응. 그치. 그러니까 인당 이십 얼마가 일 박인데, 음, 한 오십만 원 날리지.
음. 음.
어, 그러니까 지금 칠월, 십이월 칠일 화요일 주변 관광이 원래 하루 종일 했던 할 거를 오후 저녁밖에 못 하고 이제 끝나는 거고, 나머지 일정은 일단은 그대로야, 지금은.
음, 음,
결국 힐튼 호텔 일 박을 날리는 거야.
음.
아니 근데 이것도 다시 해야 되면 또 그냥 이 비용도 그냥 우리가 내는 거야?
미국이 칠십이 시간에서 이십사 시간을 바뀌었다고 해서 우리가 이, 이 난리를 떤 건데.
음. 어이가 없구만. <laughs> 집에 간다. 햄버거만 먹고 돌아가는 일 없길. <laughs> 어이가 없다. <laughs> 우리 다섯 시에 일어나서 왔는데. <laughs> 그러자, 집에 가자. 저희는 오늘 공항에 다시 왔고 어제 어떻게 된 거냐면
저희의 일정이 인천에서 출발해서 미국 댈러스에서 경유를 한번 하고 멕시코 칸쿤으로 넘어가는 그런 일정이었는데.
갑자기 비행기가 지연이 됐다고 메일이 와서 이렇게 막 알아보는데 항공기 유지 보수 때문에 이게 지연이 됐대요. 근데 이게 비행편이 많이 없어져서 다른 걸로 막 대체하거나 이게 안 되는 상황이었기도 하고, 그래서 결론적으로 비행기가 열여섯 시간이 지연이 됐다. 그래서 어제 저희는 피씨알 검사 때문에 오후 여섯 시 반 비행기인데도 오전 일곱 시 반쯤에 공항에 와서 피씨알 검사하고 그러고 대기 타고 있었는데 연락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이게 하루가 넘어버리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일정이 꼬여버려가지고 저희가 칸쿤에서의 그 호텔 일 박을 날려버린 거예요. 우리나라 돈으로 한 오십만 원 정도 손해를 본 상태인데 오늘은 지연이 되지 않을 것 같고 시작부터 스펙타클하네요. 음. 근데 내 예상보다 진짜 많이 열려있다. 아, 엄청 휑할 줄 알았는데 이런 공항은 처음이야.
음.
아무리 일찍 오던 늦게 오던 여기는 항상 풀이었던 것 같은데.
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Well, see, I hated you for a long time. But one day you were different.
아까 엘피야.
엘피는 건너셔서 지금 다 건너셔서 오면 돼요. 이거 가져가세요.
여기야?
음, 들어가.
아, 여긴 세 개짜리구나. 저기는.
헐, 날개 있네.
안 돼!
아,
날개 자리라니.
날개 생각 못했다. 아이.
날개도 날개 나름대로의 그게 있지. 신기한 기능 발견. 어두워져.
Ladies and gentlemen,
진짜 신혼여행 가요, 신혼여행.
We fell in love in the winter.
치킨.
I miss you.
Something else to drink, sir?
맞는 것 같아. 응. 하지만 슬퍼.
미국 첫 방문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미국 땅에 잠시라도 발을 디딘 기분이 어떠신가요?
긴장돼요.
<laughs> 아까 입국 심사할 때 근데 손 대든 거 긴장하면은 뭐가 안 되는 거야?
응. 응, 계속 나한테 relax하래. 그러면서 왜 이렇게 긴장하냐고 그래서 내가 미국 처음이라고 했더니 도장을 찍어주더라고.
응. <laughs> 그래서 나도 도장 찍어줬지.
<clears throat> 응.
I tried to look away, but I couldn't.
오, 근데 꽤 빠른데?
그러니까.
어, 생각보다 되게 빨라.
Then you said my name for the first time. How suddenly everything can change.
한국인이 우리밖에 없어.
한국인뿐만 아니라 애초에 아시안이 없다.
아, 그러네.
응.
네. It's mine. Thank you. Gracias. 자, 멕시코 입성. 멕시코 입성 축하드립니다.
응. 네, 알겠습니다.
어, 저쪽에는 막 뭐 들 피켓 든 사람이 많다. 저쪽에 찾나 보다.
음.
어, 신기해. 멕시코. 몰라.
이거 다 호백인데.
어, 어, 어.
내 이름이 써있을 내 이름이 써있다고 하는데.
보면서? 아우, 올라.
Thank you, thank you.
<laughs> 드디어 찾았어.
아.
Gracias. 저희의 이동 경로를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인천공항에서 출발을 해서 미국 텍사스에 있는 달라스 국제공항에 갔고요. 달라스에서 멕시코 칸쿤까지 약 세 시간 정도 비행기를 타고 갔습니다. 그리고 칸쿤 국제공항에서 저희의 첫 번째 호텔에 가기 위해 약 삼십 분 동안 밴을 타고 플라야 델 카르멘으로 이동합니다.
And it's for two nights, two adults, in a junior suite, garden view, one king bed.
누구세요? 여기 들어오자마자 바로 왼쪽에 보면은 세면대 있고, 오, 어메니티 있고, 그리고 이게 옷장, 옷장 이런 거 있고, 체중계가 있네? 왜 있지? 여기 변기랑 샤워 부스, 그리고 미니바. 별건 없지만 다 공짜. 여기 오면은 웬 남자가 있고, 방 안에 이걸 뭐라 하지? 월풀 스파 그런 건가?
음.
월풀 스파가 있고, 있고 view. 오, 와, 날씨 진짜 좋다. 이렇게 나오면 나이스. 이게 여기가 진짜 미국이나 캐나다 사람들이 휴양하러 많이 온다고 하는 그런 휴양지인데, 또 동양 사람들은 지금 와서 한 명도 못 봤어요. 옛날에는 그 신혼여행의 메카라고 했었는데 요즘은 또 이제 코로나 때문에 더 사람이 없다는 거. 룸 서비스. Beef quesadilla, 라자냐, 치킨 타코, 연어 스테이크, 그리고 맥주. 많이 시킨 것 같은데 딱히 막 엄청 많아 보이는 느낌은 아니다. 배가 고파서 그런가?
타코를 본고장에서 와서 나 먹을 줄은 진짜 상상도 못했는데. 원래 나 옛날부터 아, 멕시코 음식 맛있으니까 멕시코 가서 먹고 싶다 생각했다가 사람들이 멕시코 치안 안 좋다고 가면 안 된다고 그래서 포기했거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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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본고장에서 타코를 먹고 있네?
따뜻해?
시원해. 따뜻하진 않아.
시원? <laughs> 아, 바람이 많이 분다, 밤에는.
저기 따뜻한 월풀 같은.
The tequila bar? It's okay?
네, 오케이. Thank you.
You're welcome.
상큼상큼해. 뒤에 되게 조명 엄청 뭔가 화려한데 얼굴이 너무 초췌해.
어.
<laughs> 후르츠 타르트, 치즈케이크, 파니니, vegetable 파니니, 살라미, 샌드위치.
음.
따단.
그냥 달라고 하는데 막 주는 거 신기하다.
이거 주세요. 이거 주세요. 다 고른 다음에 계산 안 하고 그냥 먹는 거.
어.
이게 딱 그거야.
어.
그라시아스. 무슨 맛이게?
청포도.
틀렸어. 가져갈게.
아, 안 돼. 그린 애플.
<laughs> 레몬 소르베야. 음, 맛있어.
맛있어?
이렇게 앉아?
응. 그치. 본인 혼자 혼자 할 수 있어, 이게. 그치. 이거 열어서 혹시 엉덩이 하고.
결혼 축하해.
아, 거기 거기 서 있더라고.
원래는 많이 줬는데 요즘 많이 못 준다.